예, 안녕하세요. 튜터리 영어연구소의 튜터리 선생님입니다. 고등영어 내신 공부비법 시리즈 7번째 시간이니까 이제 오늘 마무리가 됩니다. 사실 7개를 따로따로 찍은 게 아니라 <laughs> 같은 날 그냥 다 찍었습니다. 그래야지 조금 저도 스토리가 좀 잘 잡히거든요. 이렇게 딱 엑기스만 뽑아서 전달하려고 굉장히 좀 애를 좀 많이 썼어요. 자, 고등영어 내신 공부 비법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반복해서 얘기하지만 영어 지문 이해도를 높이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지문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제가 공부 방법을 거의 정해줬습니다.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헤어로 제일 먼저 직독직해, 그죠? 직독직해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어법 관계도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구문 관계도 알아보고 하면서 공부하라고 그랬죠. 그 헤어가 끝난 다음에는 빈형, 빈칸 영작 시험 가지고 그걸 갖다가 내용을 얼만큼 알고 있는지 검증하라고 그랬습니다. 검증. 그래서 검증이 잘 된 상태에서 바로 이제 영작 훈련을 하고 시험장에 가라고 그랬습니다. 영작까지도 했는데 자기가 이제 시간이 남게 되면 제가 뭘 하라고 그랬습니까? 비로소 제가 이제 문제 풀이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이 조급해가지고 항상 뭘 먼저 하고 싶어 하냐면은 그 문제 푸는 거를 먼저 하고 싶어 하는 성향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재밌잖아요. 문제 풀어보고 답 맞춰보고 시간도 잘 가고 공부했던 티도 낼 수 있고, 이 문제풀이를 먼저 하는 것은 뻘공부이고 결코 공부가 아닙니다. 다시 얘기해 줍니다. 문풀만 하는 경우가 뭐라고요? 뻘공부. 철자가 좀 안 쓰이네요. 뻘공부. 뻘짓한다 그러죠. 바로 시간 낭비만 죽어라고 하는 것이고, 이거는 완전히 뻘공부로서 시간 낭비가 엄청 심합니다. 시간 낭비. 그러니까 이런 짓 하지 마세요. 응? 그래서 기본적인 공부를 지킵니다. 헤어해주고 빈형해주고 영작하고. 요 스텝대로 공부하면은 성적이 안 오를 수가 없어요. 성적이 무조건 오릅니다. 진짜. 제가 한두 명 사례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너무나도 많은 사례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애들 내신 준비 같은 거 플랜 짜고 그러다 보면은 항상 효율성, 그 다음에 효율성이지만 무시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영어 지문을 갖다 이해해서 끌어올리려면은 어느 정도 트레이닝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 트레이닝을 갖다가 거부하면은 성적이 안 오릅니다. 근데 문풀하면 얼마나 편해요. 그리고 문풀만 하는 게 굉장히 편한 내신 준비입니다. 강의하면서 선생님 강의하는 폼 내고, 애들은 강의 듣는 폼 내고, 그 시험지 쫙 돌려주고, 답 맞춰보고, 질문 받아주고, 선생님도 편하고 애들도 편하고, 점수 안 나오고. 그걸 하지 말라는 거죠, 저는. 점수 안 나오는지 뻔히 알면서 왜 그렇게 합니까?
강사 선생님들은 제가 좀 이해를 해요. 왜냐하면 뭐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월급이 똑같이 나오니까. 근데 본인의 학원을 운영하고 본인의 학원에 계신 선생님들한테 뭔가 일을 시키시려면은 점수가 나오는 방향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혼자 공부한 학생들도 점수가 나오는 방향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 스텝 잊지 마세요. 헤어 교재 가지고 직독직해하고 그 다음에 어법도 공부하고 구문 분석해주고 굉장히 중요해요. 기계적인 영어 공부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빈영으로 검증을 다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영작, 스크램블 형식으로 영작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시간 여유가 생기면 문제풀이를 하면 됩니다. 순서가 이렇게 가야 돼요. 꼭 이 순서대로 지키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걸 이렇게 강조했는데 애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풀이의 유혹을 벗어나지 못해가지고 시험 전날 문풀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적겠습니다. 시험 전날 문풀 금지입니다. 제목이 이제 문제풀이 하지 말보다도 문풀 금지가 좀 나 보이네요. 문풀 금지로 할 걸 그랬나 봐. 시험 전날은 문제풀이를 하게 되면은 안 됩니다. 그 이유가 만약에 점수가 낮게 나오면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이 굉장히 다운돼서 좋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바로 다음날 시험 결과에 영향을 끼칩니다. 좋지가 않아요. 그러면 또 점수가 높게 나오면은 또 어떻습니까? 일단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이 무지하게 좋은데 들떠서 결과가 둘 다 안 좋습니다. 결과 나쁨. 위에 것도 결과 나쁨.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시험 전날은 문제풀이 하는 게 아니에요. 시험 전날 직전 대비할 때 학원 가면 뭐 해줘요? 선생님은 뭐 예상 문제라고 뽑아놓고 쫙 돌려주죠. 근데 풀고 답 맞추고 한 1시간 한 다음에 알아서 공부하고 질문할 거 질문하고 그러잖아. 그게 운영하기가 편한 클래스예요. 그렇게 공부를 해버릇했기 때문에 그게 당연한 자는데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해서 문제 풀면서 1시간 쓴 거하고 자기가 영어 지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1시간 읽어본 것하고 어떤 게 더 좋은 영향을 주겠어요? 당연하죠. 시험 전날인데 공부가 얼마나 잘 돼요? 집중 잘 되잖아. 문제만 풀고 가는 거 하고 시험 전날 정독하는 거하고 엄청나죠. 당연히 두 번째가 점수가 더 잘 나오지. 시험 전날은 문제 푸는 게 아니라 뭘 해야 되냐면은 정독 찬찬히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뭐 하면 돼? 정독한 다음에 영작 훈련 정도. 여기까지 하고 간다 그러면은 판타스틱이에요. 완벽해요.
그리고 네가 지금까지 공부한 걸 믿으면 돼. 정독, 영작. 제일 먼저 정독. 그리고 조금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은 영작. 영작은 뭘 위해서 한다? 그렇죠. 서술형에서 거기 스크램블 형식으로 나오는 문제가 15점에서 16점 되니까 그러니까 퉁 쳐가지고 한 15점 확보하기 위해서 공부한다 생각하면 돼요. 이 15점을 버리는 멍청한 짓을 하시지 말고, 멍청한 짓이 뭐예요? 시험 전날 문제 드립다 푸는 애들 있죠? 이건 진짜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시간 낭비예요. 그리고 예전에도 제가 한번 비슷한 강의 고등영어 코칭 과정에서 찍었는데 직전 보충 가지 마세요. 직전 보충은 퍼포먼스예요, 퍼포먼스. 직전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직전 보충 가서 앉아있는 게 낫겠어요? 자기가 정독하고 영작하는 게 낫겠어요? 이게 훨씬 나은 거죠. 직전 보충은 뭐냐면은 저도 학원 운영할 때 <laughs> 많이 써먹었어요. 엄마들하고 학생들한테 뭔가 해줬다는 걸 보여주게 되잖아요. 뭔가 해주게 되면 어떤 효과가 나와요? 아이가 성적이 안 나오더라도 뭔가 해준 게 있기 때문에 정에 하소연할 수 있는 <laughs> 마케팅 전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직전 보충이라는 것은 효과 있는 애들이 누구한테 효과 있냐면은 하위권한테는 효과 있어요. 하위권은 왜 효과 있냐면은 학원에 안 나오게 하고 그냥 집에 가서 공부하게 하면은 애들이 공부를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학원이란 환경이나 그런 데는 좀 불편하기 때문에 애들이 어쩔 수 없이 조금 들여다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애들한테는 도움이 돼요. 근데 이제 중상위권 이상만 되더라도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조금 되거든요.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정독하고 영작하는 게 좋아요. 정 집에서 환경이 자기가 냉장고 들락날락거릴 것 같다 그러면 자기가 댕기고 있는 독서실보다도 누군가 감시자가 있는 학원 같은 데 가서 공부하는 게 괜찮아요. 감시자가 있어야 되니까. 자기가 만약에 들뜬다 그러면, 특히 이제 시험 보는데 마지막 날이 영어 시험이다 그러면 그 시험 망칠 확률이 되게 높아요. 왜냐하면 시험 끝나고 놀 생각하느라고 공부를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덧붙여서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그 마지막 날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날은 이 들뜸 방지가 되게 중요해요. 이 들뜸 방지를 제대로 잘해줄 수 있는 역할은 사실 어머님입니다. 어머님이 집에 있기 때문에 애를 코칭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인근 학원이나 자기가 어디 가고 있는 위탁할 수 있는 교육기관 있죠. 거기 가서 있는 게 나아요. 자기가 들뜰 것 같으면은, 집에서 혼자 하는 게 힘들면은. 그럴듯한 말로 거짓말 하지 말고 얘들아, 집에서 더 잘 돼요. 집에서 할게요. 그러나 넌 알고 있잖아. 집에 가서 편안하게 앉아서 대충 공부할 거라는 거.
그러면은 그 마음을 누르고 학원을 오든가 아니면 집에 갈 것 같으면 어머님 앞에서 공부를 하세요. 어머님도 그 정도는 해주실 거라고 봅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고등영어 내신 비법 7가지에 대해서 짚어봤습니다. 물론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충분히 감을 잡아서 공부를 해왔던 애들은 많이 보강이 돼서 성적이 오를 거라고 확신합니다. 최종적으로 요것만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고 강의를 마칩니다.